대책 되겠습니다.
예, 침수차가 사실은 아까도 사진에도 보셨지만은 아, 뭐 어떻게 이렇게 피할 방법이 없어요.
음. 음. 아니 근데 이거는, 이거는 뭐 이게, 이거 어떻게 이런 상태를 뭐 방법이 없죠.
차가 되면. 네. 네.
수습이 안 되죠.
네, 그래서 어제 이제 손해보험협회가 이제 집계한 바에 따르면 단 하루 만에 음.
음.
사천칠백구십 대의 차량이 침수 피해를 입었다라고 신고가 들어왔다고 하고요.
거의 오천 대네요.
예.
어.
근데 이제 여기서도 많은 언론들이 주목하는 게 이제 차량의 단가가 이 강남 지역의 침수 피해가 집중이 되면서 어떻게 보면 이제 고가 외제차 위주로 많이 침수가 된 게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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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외산차만, 외제차만 추려 보니까 천 대 정도 됐다.
지금 박수비님이 람보르기니도 침수됐던데요?
네.
그러셨는데 맞습니다. 그래서 뭐 벤틀리, 람보르기니, 뭐 포르쉐.
아니, 람보르기니 뭐 이런 데는 이제 더 차고가 더 낮잖아요.
맞아, 맞아.
어, 그러니까 이제 사실은 이제 방지턱 넘기도 좀 어려운 분들이 많은데, 예, 이 물이 차오르면은 이거는 더 좀 빠져나가기 어렵다라는 겁니다.
더 빨리 훅 갈 수가 있죠. 음. 음. 저 여기 사진에도 보는 차가 이제 벤츠거든요. 그래서 요새 뭐 수입차도 가뜩이나 흔한데 이게 하필 또 강남 서초에 집중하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좀 수입차 피해가 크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예상 손해액이 좀 어마어마합니다.
음.
육백오십팔억 원으로 일단 추산이 되는데 이게 어제자로 집계를 한 거기 때문에 오늘도 정신 차려보면 또 침수된 차를 많이 발견할 수가 있겠죠.
음. 음. 그리고 피해 신고가 좀 더디게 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럼 당연히 더 늘어날 수밖에 없을 겁니다.
네.
피해는.
네.
네.
그래서 이제 지난해 이제 경남과 경북에 집중호우 피해가 있었는데 이 당시에 침수 차량 어떤 피해액이 약 여덟 배 정도 된다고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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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지금 뭐 확실히, 어, 피해 액수도 지금 큰 상황이고요.
음. 네.
지금 아니스 리님께서 전기차는 침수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
그러셨는데, 음,
네, 전기차도 당연히, 어, 어떻게 보면은 저, 침수되면은 각종 전자장비가 영향을 받겠죠.
맞습니다. 음,
다만 이제 조금 다른 건 뭐냐면은 오히려 내연기관차보다 바닥이 낮습니다.
음, 음.
왜냐하면 아래쪽에 많이 배터리가 돼 있죠. 그래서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이게 이런 정도로 침수된 건 당연히, 당연히 이제 체크를 하셔야 되고 침수차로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바퀴를 기준으로 했을 때 절반보다 이하, 한 사분의 일 정도만 물이 차도 사실은 전기차의 경우에는, 어, 꼭 점검을 받으셔야 된다.
배터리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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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물이 튀일 수가 있는데 내연기관차보다도 이렇게 전자장비가 많이 밑에 많이 있어서 주의하셔야 되고, 다만 이제 우리가 제일 그 걱정 많이 해요.
네. 네.
zzz, 이거 <laughs> 감전.
아, 뭐 그런 걱정은 네, 없다. 이렇게 말씀.
근데 감전 걱정은 없답니다.
네.
다만 배터리를 만지진 말라고 합니다.
음.
젖은 손으로. 그래서, 어, 건드리지는 마시고, 어, 침수되더라도 너무 겁먹지 말고 탈출하시면 된다는 거고, 탈출 요령은 저희가 잠시 후에 좀 자세히 좀 전해드릴게요.
네. 네. 네.
말 나온 김에.
네.
자, 일단 이거 보험 처리는 이렇게 하면 될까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일단 보험 처리는 약관을 자세히 보셔야 되는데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저희가 이제 조건을 들지 않습니까?
음.
근데 보험 중에 자기 차량 손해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음. 음. 자차 처리라고 하죠, 보통.
자차 처리죠.
음.
자기 차량 손해 이 담보에 가입이 돼 있으면 침수 피해는 당연히 보상을 받을 수가 있다라는 거고, 그다음에 이제 어, 이 홍수로 인한 피해, 이 천재지변에 의한 피해이기 때문에 이건 내가 잘못한 건 아니잖아.
음. 음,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이 보험료 할증은 없습니다.
음.
사실 할 수 없게 돼 있고, 다만 지금 아, 손해보험협회에서도 굉장히 좀 조심스럽게 발표를 하고 있지만 이 자동차 보험 같은 경우에 이런 상품의 손해율이라는 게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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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손해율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아, 보험금 받아서 얼만큼을 이제 지급을 했느냐, 이걸 이제 추산을 하거든요.
아. 음. 음.
근데 이게 이 간당간당하게 이제 보는 게 이제 칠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음.
근데 여기서 팔십 퍼센트를 넘어가면은 어떻게 보면 약간, 어, 자동차 보험 회사 입장에서는 조금, 어, 이익이 날 수도 있는.
음. 그쵸.
근데 이게 지금 요거 때문에 손해율이 이제 내려가기 시작하면은 적자를 보는 거고, 그렇게 되면은, 아, 보험회사에서는 어, 할증이라기보다는 어떤 상품 자체가 좀 팍팍해지는 그런 게 있을 수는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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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만 이제 아, 만약에 완전 침수가 됐어요, 차가.
음.
그러면 차를 새로 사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어, 근데 이 침수 전손 차량의 경우에는 취득세가 면제됩니다.
바꿔야지.
새 차량은.
아, 좀 양해해 주는군요.
그렇죠. 그래서
왜냐면 단순 취향에 따른 변경이 아니기 때문에.
네, 다만 차 안에 놔둔 물품, 내가 핸드폰을 두고 내렸어.
음. 음.
근데 그것도 침수가 됐어.
음.
그러면 그것까지 보상해 주냐? 그건 아니고 차만, 아, 차만 보상해 준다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이런 건 사실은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크게, 어, 적용은 안 되는 거지만, 썬루프를 열어놨다, 뭐 창문을 활짝 열어놔 가지고 침수가 된 거는, 아, 이거는 보상보험에는 들어가지 않는다.
차만, 차만 해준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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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어제같이 이런 상황은 해당 안 됩니다. 왜냐하면 창문 열고 탈출해야 되고 이미 물이 차까지 다 찼는데 뭐 창문이 뭔 상관이에요?
해당 안 되죠. 네. 네. 음. 이런 경우 아주 이례적으로 예를 들어서, 어, 통제를 했단 말이야.
음. 음.
어, 뭐 강변북로 무슨 지점에서 어디까지를 통제했는데 키를 쓰고 어떻게 거기 들어갔어.
음.
그래서 침수된 거는 보상이 안 된다.
그거 해, 해주면 안 되지, 그건.
아, 그거는 좀, 아, 이거는 사실 이제 일반적인 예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뭐 흔히 신의 성실이라고 하잖아요.
네.
어떻게 자기가 할 도리를 다 하고 그래도 안 되는 걸 보상해 주는 거지.
음. 음.
자기가 막 부수고 다니고 이런 거를 해줄 수는 없다는 기본적인 보험 설계에 대한 얘기고요.
근데 이제 침수를 판별하는데 약간 조금 이렇게 까, 아니, 까리하다기보다 이제 약간 좀 애매한 경우가 있어.
음. 음.
그거는 뭐냐면은 이제, 아, 이게 어떻게 보면 타이어까지 물이 다 올라왔고 찰랑찰랑.
음, 음,
그리고 이제 실내 바닥도 조금 젖었어.
음,
아, 이게 그러면 침수차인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거든요.
음, 음,
근데 기본적으로, 어, 기준은, 일단 기준은 시트가 젖으면 일단 침수차라고 봅니다.
음.
예.
시트 젖으면.
우리 앉는데 시트가 저, 젖으면 사실은 그 밑에 전자제품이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일단 침수차로 보고, 당연히 이제 그거는 이제, 어, 손해보상은 이제 청구하셔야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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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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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다 D 샤프 K님이 엠빅에서 침수된 버스들은 어찌 된대요?
음.
버스값 장난 아닐 텐데.
네.
맞습니다.
뭐 이것도 뭐 버스라고 해서 뭐 방수가 되고 그런 건 아니겠죠.
음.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 이제 다 어떻게 폐차 수준으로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근데 시내버스 같은 경우에는 보험이 아마 꼼꼼하게 가입이 돼 있을 겁니다. 워낙 시민 안전과 직결되는 거라서 보험 처리가 될 거예요.
네. 게다가 이거는 한 번에 여러 사람이 타기 때문에 뭐, 뭐, 야, 돈이 비싸니까 좀 이게 침수하더라도 그냥 좀 굴려봐.
음.
이거는 아, 용납이 안 되는 거죠.
음. 그렇죠. 엠마님, 이번 일이 잊혀지지 않고 꼭 배수시설 완비해 주시길 에휴 맘아파 또 이런 얘기해 주셨고요.
네.
네.
꾸러기님, 거짓말해서 보상받는 건 어떻게 가려야 할까? 이렇게 하셨는데, 이 보험사가 사실은 저것만 이십사 시간 하는 데입니다.
음. 그거 하라고 월급 받고 있어요.
네, 그, 네, 그래서 굉장히 어떻게 보면 까다롭게 보긴 본다라는 거고, 조병관님, 공업사 포화될 수 있겠네요.
네, 그래서 음, 음, 음.
자동차 수리 예정이면 미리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사실 이게 보-, 본인 필요에 따라서 하시는 건데, 당연히 이제 침수 차량 같은 경우에 점검 수요가 굉장히 많, 많을 수가 있습니다.
네. 맞아요.
그래서 진짜 이게 운행이 될 수 있는 건지 어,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 정비는 뭐 서둘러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음, 음, 음. 샹거스님, 내연차는 연소실 안에 물이 들어가면 바로 넉아웃인데 전기차는 일시적 침수는 큰 문제 없대요.
네.
이 말씀도 해주셨습니다.
음, 네.
네.
하지만 이제 착오가 났다는 점, 그거는 조금 확인해서 아, 점검 한 번은 꼭 받으셔야 된다.
음, 음, 음.
이상이 없는지.
그래서 점검 받으라는 얘기를 하는 거고요.
네.
점검 결과 혹시, 그리고 전자제품 같은 경우에는 물 한번 들어가는 게 또 큰 저거기 때문에 어, 꼭 확인하시는 게 안전하겠습니다.
음. 근데 이게 지금의 장, 내연기관이라고 해서 이 모든 장치가 이 기계화되어 있는 건 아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사실 차와 전자제품의 구분이 어려울 정도로 지금은 모든 차의 이 기능이 전부 전자화되어 있습니다.
음, 음,
이 전장 장비가 다 들어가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이게 아주 민감한 부분에 침수가 됐을 경우에는 뭐 시동 꺼짐이라든지 이런 게 내연기관하고는 무관하게도 일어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런 건 조심하셔야 된다.
음, 맞아요. 아니, 그래서 반도체 없어서 차를 못 만든다는 게 그 얘기잖아요, 지금.
네.
음, 전자 장비가 워낙 점점 늘어나고 있어서 그런 거고요.
음.
자, 그래서 이제 저희가 뭐 일단 대충, 아, 보험 처리 되는구나, 뭐 알아봤는데, 일단은 지금 충청권도 비가 많이 오니까 대피 팁을 좀 간단히만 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음. 네.
음,
일단은 단계별로 이제 피해 대처 요령이 나와 있는데 이걸 좀 자세히 보시면은 일단 차량 바닥까지만 물이 고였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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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럴 때는 일단은 어, 배터리 단자를 신속하게 분리하고 오염된 부분 수돗물로 세척하기인데, 사실 이거 일반인이 하긴 좀 어렵죠.
음.
일단은.
점검 받으셔야 될 것 같고요, 그죠?
예, 예.
음,
근데 아까처럼 집중호우가 이렇게 계속 내리는 데서는 사실 어, 어떻게 보면 이제 신속하게 대피하는 게 가장 <laughs> 중요하고, 예.
음, 그렇죠. 예.
그 섣불리 배터리 단자를 만든다든지 이거는 어, 전문가한테 맡기시는 게 아, 좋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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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다음에 이제 차량이 완전히 침수됐을 때는 어, 시동을 걸면 오히려 네.
음. 맞습니다. 그 엔진마다 흡입구가 있어요.
음.
아가미가 있어요. 아가미.
음.
그 아가미로 물이 들어가면 어, 엔진 부품을 더 고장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어, 일단은 시동이 만약에 중간에 툭 꺼졌다 그러면 그냥 그대로 두고 대피.
네.
그게 기본 원칙이라고 합니다.
네.
예.
네. 그리고 이제 아예 이제 폭우에 자동차가 침수 지역을 통과할 때 옴싹달싹 못할 때는 일단은 타이어를 기준해서 잠기지 않게 물 높이를 좀 판단하고,
음, 음, 음. 그래서 타이어의 절반 이하일 때 통과하라고 합니다.
아,
타이어 절반 이상이면 통과하면 안 된다고 해요.
네. 그다음에 시동이 꺼지면은 그냥 안전한 곳으로 대피하는 게 상책이다.
방금 말씀드린 거고.
음, 네.
그 다음에 그 지나가더라도 시속 삼십, 이십 킬로미터 이하의 저속으로 가는 게 안전하다고 하고, 멈추기보다는 그냥 힘 받아 쭉 가는 게 좋다고 합니다.
음, 음, 네.
근데 이제 다만 이게 차량이 물이 이제 절반 이상 차면 대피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게 바퀴의 삼분의 이까지 올라가면 문이 안 열린대요.
음. 아,
수압 때문에. 그래서 그럴 때는 창문을 깨셔야 됩니다.
아,
어, 근데 깰 때는 이거 헤드레스트 꺼내서 창문 깨시고 대피하시라고 많이들 전문가들이 권고하고 있습니다.
아, 네. 네.
네.
음.
저희가 이런 침수 피해 관련된 내용도 좀 살펴봤고요. 그래서, 어, 지금 많은 분들이